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사십육 절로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오십육 절과 칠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아멘. 어, 멈추지 않는 아비멜렉의 그 복수는요, 끝이 없습니다. 그는 세겜 땅을 그 점령을 하고 그 다음 불사르고 소금을 뿌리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아주 처참하게 죽였습니다. 자, 이 일로 인하여서 세겜 사람들이 모두가 다 줄행랑을 쳤습니다. 도망을 갔습니다. 그들이 간 곳은 엘브릿 신전에 있는 보루입니다. 엘브릿 신전이니까 아무래도 신전에 들어갔으니까 어, 이게 그 아비멜렉이 분노를 좀 삭힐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보루에 모두가 들어갔는데 한 천 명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이 보루라는 것은 어디입니까? 위가 아니라 아래입니다. 신전 지하에 있는 안전한 피난처이죠. 자, 그곳에 모두가 들어가 숨어 있었습니다. 자, 이 정보를 아비멜렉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비멜렉은 살몬산에 가서 도끼로 나무를 찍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너희들도 똑같이 이 도끼로 나무를 찍으라고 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무를 짊어지고 바로 이곳으로 엘브릿 신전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보루 위에다가 이 나무를 빼곡하게 쟁여 놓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불을 질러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오면 칼로 죽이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그냥 다 타 죽어버린 겁니다. 이 엄청나고 끔찍한 일을 누가 저질렀어요? 아비멜렉이 저질렀어요. 아니, 복수가 분노가 나더라도 어느 정도야죠. 분노의 끝은 어디까지입니까? 예, 보세요. 사람이 악한 마음을 먹으면 그 악한 마음을 멈추지 않으면 이 분노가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겠어요. 끝이 없을 정도로 달려가는 겁니다. 어, 저는 생각해 봤어요. 왜 아비멜렉이 이렇게 세겜 사람들에게 분노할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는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에게는 아주 그 심리학적으로 상당한 컴플렉스가 있었던 거죠. 뭐죠? 네, 첩의 아들로 태어났다는 거. 그래서 왕자들을 죽였고 자기가 그 분노에 의해서 왕이 된 거죠. 다 성취한 거죠. 그래서 자기를 무시하는 거는요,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시한 경향이 있을 경우에는 과감하게 그들 처단하는 거죠. 세겜 땅 사람들이 모함해서 자기를 몰아내려고 하니까 그 분노를 멈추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성도 불사르고 사람도 죽이고 소금 뿌리고 헐고 하는 이런 잔인한 일들을 자행하게 된 겁니다. 자, 아비멜렉이 이것도 모자라서 어디까지 달려가는가 하면 바로 데베스까지 달려갑니다. 데베스에 가니까 그곳에는 그 망대가요, 견고하게 서 있어요. 그러니까 이 데베스 사람, 데베스로 도망간 그 세겜 사람들이 지난번에 얼마 전에 그 보루에 불살라 죽였으니까 이번에도 보루에 숨어 있으면 우리 다 죽게 생긴, 생긴다. 그래서 어디로 올라가자? 망대로 올라가자. 망대로 올라가면 오히려 우리가 살 수 있을 거야. 그래가지고 견고한 망대 위에 올라가서 문을 딱 걸어 잠굽니다. 아비멜렉이 추격해 왔습니다. 똑같이 망대 위쪽에 있어? 그래. 너 그러면 내가 밑에다가 또 불 질러 버릴게. 그래서 망대 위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밑에 또 나무를 놓고 불을 질렀어요. 근데요, 우연의 일치일까요? 위에서 한 여인이 맷돌을 떨어뜨렸는지 던졌는지 던졌는데 아비멜렉의 두개골에 맞아서 그대로 쓰러져 버렸어요. 두개골이 오늘 성경에 보니까 깨졌어요. 박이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어? 막 피가 막 나고 막 정신이 몽롱하겠죠. 그래서 아비멜렉이 그곳에 자기의 무기를 들고 있는 병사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죠. 저 여인에게 내가 돌에, 맷돌에 맞아 죽었다면 이 얼마나 비참하고 처참하냐. 그러니 네가 네 칼로 나를 죽여다오. 그렇게 해서 결국은 아비멜렉은 여인에게 맷돌에 맞아서 두개골이 깨졌지만 그 옆에 있는 병사에 의해서 자기 스스로는 명예로운 죽음이라 하겠죠. 그렇게 해서 죽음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어, 결국은 요담이 한 예언대로 다 성취가 되었죠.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의 그 불에 의해서 죽게 되었고, 아비멜렉은 세겜 사람들에 의한 불에 의해서 또 뭐 결국 복수에 의해서 죽게 되는 결과가 온 겁니다. 다 이게 모두가 다 무엇 때문에 이루어진 겁니까? 지나친 욕심, 욕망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잔인한 살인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십육 절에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서 아버지를 욕되게 했다. 아버지의 행한 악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했다. 예, 결국은 여룹바알 기드온을 욕먹인 거잖아요. 아들을 죽인 것은, 그죠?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한 악행에 대한 처벌이다. 그리고 세겜 사람들을 이렇게 어, 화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이유는 바로 그 칠십 명을 죽이는 일에 동조하고 같이 밀어줬기 때문에 그래요. 악한 일을 행하는 사람, 그리고 악한 일에 동조하는 사람 똑같은 심판의 대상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악한 일을 도모하는 일에 동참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악한 일에 도모하고 같이 동참한 사람, 하나님께서 세겜 사람들을 내버려두지 않고 똑같이 심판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아비멜렉이 이렇게 어, 결국은 망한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기가 왕처럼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왕은 하나님 한 분밖에 안 계십니다. 근데 그 왕의 자리를 자기가 월권에서 그 주권에 대하여서 도전했기 때문에 결국 자기 스스로는 왕이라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왕권의 주권을 인정해 주지 않으셨죠. 그래서 자기 혼자 왕놀이 하다가 결국은 비참하게 죽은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권력이 좋고 명예가 좋고 욕망이 좋지만 하나님을 버려두고 하나님 위에서 왕노릇 하지 않기를, 또 왕놀이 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오직 겸손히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순종함으로 좋은 나무들의 열매들처럼 말이죠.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이런 열매들을 맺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그 맡은 바 역할에 충실했던 그 나무들처럼 오늘 우리에게 맡겨준 일 잘 감당하고 겸손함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그래서 하나님만을 왕으로 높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분노를 멈추십시오. 그리고 용서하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 땅 가운데 이루어드리는 그런 믿음의 사람의 삶의 모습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아비멜렉이 심은 대로 자기도 똑같이 당하는 모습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두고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악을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따라서 선을 이루어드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